더배움 강추린 한국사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고대 41번부터 몇 번까지요? 60번까지 우리가 또 한번 힘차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먼저 풀어져 있으리라 제가 믿고 있습니다만, 그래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소통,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점점 풀수록 어때요? 쉽죠? 예, 문제 푸는 그 시간이 점점 짧아지죠? 그걸 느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는 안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 공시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한 방법대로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갈수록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쉽게 느껴지실 수 있도록 제가 오리엔테이션에서 꼭 말씀드린 그 방법 그대로 이렇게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고대 41번부터 41번, 41자가 빠졌죠? 41번부터 60번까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나라에서 만들어진 두 분의 부처가 나란히 앉아있는 이불병좌상, 그러니까 이불병좌상 두 명의 부처가 나란히 앉아있어요. 고구려 양식을 계승한 것으로 현재 일본에 있으며 수도인 상경에는 당의 장안의 도로망을 본뜬 주작대로가 있다. 자, 이 나라가 어디예요? 발해죠. 그러면 이불병좌상 같은 경우는 뭐 좀 있으면 또 그 그림 나오겠습니다만, 고구려의 불상인 영가 7년명 금동여래 입상하고 거의 비슷해요. 뒤에 후광이 이렇게 쫙 나오는 것이. 자, 보겠습니다. 아, 이거 봐야죠. 풀어야죠. 보기를. 1. 말이 주요 수출품이 없다. 네, 유목민족이 많다 보니까 맞는 얘기고, 거란의 침략을 받아 멸망해야 했다. 그쵸? 926년에. 3. 당과 교류하면서 빈공과의 합격자를 많이 배출했다. 그렇습니다. 신라하고 경쟁을 했었죠. 빈공과 합격자를. 4. 동해를 통해 일본과 무역을 활발하게 전개했다. 그렇고요. 5. 9세기에 들어서 비로소 신라와 상설교통로를 개설했다. 9세기가 아니라 언제입니까? 예, 8세기. 8세기 전반에 만들어지고 8세기 중반부터 실질적으로 활발하게 사용이 되었음을 알 수 있는 신라도 요 시험 문제 잘 나왔습니다. 9세기 아니라 8세기예요. 그러니까 700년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발해가 어떤 중앙집권 나라의 모습을 갖추고 활발하게 했던 때가 우리가 그 8세기였죠? 네, 8세기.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42번 문제. 삼국의 쟁패와 신라의 삼국 통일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1. 삼국 가운데 가장 먼저 강국을 건설한 나라는 백제로서 한성에 도읍하였던 500여 년의 백제 전성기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돼요. 그렇죠. 시작은 우리가 물론 뭐 고구려가 했습니다만, 고구려는 이제 중국과의 항쟁에서 초반에 좀 여러 가지 시련이 있었죠. 그래서 전성기를 제일 먼저 맞이했던 것은 백제. 네, 이견이 없을 거예요. 4세기 때 근초고왕, 그렇죠. 그래서 4세기, 5세기 때는 고구려, 그 다음에 6세기 때는 이렇게 신라, 이렇게 전성기 때가.
그러니까 백제, 고구려, 신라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4세기, 5세기, 6세기. 2번 고구려의 남하 정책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나라는 백제로서 5세기 말 수도를 웅진으로 옮긴 것은 국력이 역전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국력이 역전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죠? 네, 웅진으로 옮기면서 국력이 역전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장수왕이 복수를 한 거죠. 네, 복수하면서 백제의 개로왕을 죽였던 그런 내용들. 자, 3번 신라가 최대 강국으로 등장한 계기는 한강을 차지함으로써 마련됐다. 그렇죠? 한강 유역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강 유역을 누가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이 주도권을 어느 나라가 가지고 가느냐, 그것이 관건이었죠. 4번 고구려는 수당과의 거듭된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국력을 키울 수 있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신라를 압박했다. 아, 수당과의 거듭된 전쟁 612년에 수나라, 그 다음에 645년에 당나라. 이 수나라 당나라의 침입을 막긴 했습니다만 국력이 어떻게 됐을까요? 커졌을까요? 아니죠. 쇠퇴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네, 틀린 문장이죠. 자, 5번 백제는 의자왕이 한때 신라의 대야성을 비롯한 40여 성을 빼앗는 업적을 세우기도 하였으나 나당연합군의 공격을 막아내지는 못했다. 네, 맞죠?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43번 통일신라 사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농민 가오를 약간 좀, 요 43번 볼게요. 요 약간 조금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농민 가오를 3등급으로 구분하는 호등제를 실시했다. 통일신라예요. 원래 신라가 농민 가오를 상등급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 9등급으로 바꿉니다. 9등급으로 바꿔요. 통일 후에. 자, 그래서 틀렸고, 2번 전국 지방관리들에게는 연수유전, 연수유전, 연수유답, 뭐 연수유전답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누구에게 주는 겁니까? 백성들에게 주는 정전과 비슷한 성격이라고 그랬죠? 3번 신라 전역을 다룬 지리서로 한산기가 한산기는요, 한산주에만 있는 지리서예요. 그래서 이 한산주의 뭐 역사라든가 문화라든가 뭐 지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룬 거예요. 김대문이 했던 겁니다. 전해지지 않습니다. 4번 중앙의 군사조직은 신라인으로만 충단되었다. 아니죠. 통일된 신라는 민족 융합 차원에서 신라인, 고구려인, 백제인, 말갈인, 그래서 구서당이라는 중앙군을 두었어요. 자, 5번 화랑도는 진골귀족에서 평민까지 포함하는 조직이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43번 풀었죠? 네, 44번. 다음 중 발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7급 문제.
1. 당의 통치체제를 받아들여 삼성육부를 기본으로 하는 행정조직을 갖추었다. 그렇습니다. 2. 주요 사상으로는 불교가 유행하였고 유교도 중시되었다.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충인의 지혜신, 육부의 명칭이 이렇게 유교에서 중요한 사상을 담고 있었죠. 3번 수도인 상경을 비롯하여 오경을 두었고 중요한 지역에는 15부를 설치했다. 선왕 때 정립이 되는 발해의 지방 행정조직 5경 15부 62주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4번 지배층은 대부분 고구려의 유민이었다. 그렇고요. 그러니까 피지배층은 말갈족이었고, 5번 건국 초기에는 당과 우호적이었으나 점차 대립하는 관계가 되었다. 건국 초기에는 당과 신라하고 적대적이었죠. 그래서 문왕 이후에 친선관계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이건 뭐 실급 문제라고 하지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예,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그 다음에 5번, 45번. 다음 유물은 경남 남해군에서 출토된 은제관식이다. 남해라고 나와 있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은제관식. 이거 최근에 나왔던 그런 내용이에요. 2014년도에 경남 남해에서 이 발굴 과정에서 나타난 건데, 이 은제관식은 어디 거냐? 어디 걸까요, 여러분들? 백제 겁니다. 백제 거예요. 그러면 경남 남해 같은 경우에는 가야지방인데요. 가야지방. 그럼 가야지방인데 요것이 언제 나왔었냐면은 6세기, 7세기 고때에 유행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때는 가야는 멸망하고 없었죠. 자, 그러면 요 지역에 그 백제가 요 지역에 진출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진출을 해가지고 특히 이제 대가야 요쪽 지역에 진출해가지고 백제에 영향을 끼쳤음을 나타내주는 그런 유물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1. 신라에서는 황색 공복을 입는 관인이 사용하였다. 아니죠. 2. 백제에서는 나솔 이상의 관등수지자가 사용하였다. 백제 얘기가 나왔죠. 3. 가야에서는 외에 관련 파견되는 사신이 사용하였다. 아니고. 4. 고구려에서는 절풍을 쓰는 신분증이 사용했다. 백제 유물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6등급인 이 나솔층이 이 모자에 요 쓰는 은제관식이고요. 그 다음에 왕 같은 경우에는 금꽃 장식을 사용했다라고 해요. 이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46번 보겠습니다. 4세기 후반에서 5세기 전반까지 신라와 고구려의 관계를 알려주는 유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러분들 이것이 이제 임신서 기석이고, 화랑들이 우리 이제 농땡이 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자, 이거 뭐 자기들의 어떤 그 다짐을 적은 비석이죠. 이게 광개토대왕이 신라에 진출했음을 알려주는 호명 그릇이죠. 그 다음에 여기 창녕비예요.
창녕비인데 이게 진흥왕의 수습이죠. 그 다음에 이것이 아주 유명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가 7년명 금동여래 입상, 고구려의 뭐다? 불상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신라 고구려의 관계 알려주는 유물은 바로 뭐예요? 이거죠, 이거. 신라 네모 마리칸 때에 그 쳐들어오는 왜구 세력을 처리를 하지 못해서 광개토 대왕에게 제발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군사 5만 명을 보냈습니다. 보통 광개토 대왕이 친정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보냈죠. 야, 저 정도면 내가 안 가도 이길 수 있어. 그럼 공짜야? 공짜로? 공짜로 물리쳐줘요? 아니죠. 그러면서 거의 신라가 광개토 대왕의 진출로 인해서, 고구려의 진출로 인해서 신라가 거의 고구려의 속국 신세가 돼버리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또 가야 지역이 타격을 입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47번. 다음 보기 중 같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묶은 것은, 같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묶은 것은 간음 환자와 투기가 심한 부인을 사형에 처하는 엄격한 법이 있습니다. 이거 부여죠. 이게 초기 철기 국가 때 문제가 여기에 나와 있어요. 니은 복습 차원에서 풀어볼게요. 다른 부족의 경계를 침범할 경우에는 가축이나 노비로 변상한다. 책화죠. 동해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소를 죽여 그 굽으로 점을 치는 풍습이 있었다. 이거 부여죠. 우제전법이죠. 남자가 일정 기간 처가에 살다가 본가로 돌아가는 풍습이 있었다. 이거 고구려의 대릴사위제, 서옥제. 가족이 죽으면 가매장을 하였다가 뼈만 추려서 넣는 목각에 넣는 풍습이 있었다. 이거 옥저의 가족 공동묘입니다. 그래서 같은 나라 기역과 디귿, 기역과 디귿. 정답 3번. 자, 48번. 백제 근초고왕의 업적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근초고왕의 설명이 아닌 것 골라라. 1. 남쪽으로는 만을 멸하여 전라남도 해안까지 확보하였다. 그렇습니다. 2. 북쪽으로는 고구려의 평양성까지 쳐들어가 고국 천황을 전사했다. 아니죠. 원한에 사무친 왕, 원한에 사무친 왕, 고국 원왕이죠. 고국 천황은 그 전에 고구려의 부자상속을 하고 그 다음에 귀족들의 세력을 중앙집권 과정에서 정리를 했죠. 수도를 오부로 나누고 되고요. 그 다음에 진대법을 실시했던 그런 아주 유명한 그런 왕입니다. 3번 중국의 동진, 일본과 무역활동을 전개했다. 그렇습니다. 4번 왕의 부자상속. 그렇죠. 근초고왕 때 왕의 부자상속. 부자상속이 있었기 때문에 근초고왕이 해외 진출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죠. 5번 박사 고흥으로 하여금 백제 역사서인 서기를 편찬하게 하였다. 예, 백제도 그렇고 신라도 그렇고 제일 잘 나갈 때의 역사를 편찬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네가 잘 나가고 있다라는 어떤 홍보 차원이죠. 또 어떤 자부심을 고취시키는 그런 차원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49번. 다음 밑줄친 인물의 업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룽이 사신을 보내 글을 올렸는데 고구려를 잇따라 격파했다고 했다. 중야. 모두 22개의 담로가 있었는데 왕실의 제자들이 나누어 다스리게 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좀 잘렸는데 우리 교재에는 아주 멋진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주주주주주주주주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이 내용은 바로 뭡니까? 그 중국에 있는 사람이, 중국 사신이 백제 사람의 모습을, 백제의 어떤 풍습이라든가 제도라든가 또 백제 사람의 모습을 담은 그런 글이죠. 그러니까 백제 사람들은 굉장히 세련되고 멋지다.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백제인들을 바라봤을 때 선망의 대상으로 바라봤던 것이죠. 그럼 이 22개의 담도 있었다. 이게 언제예요? 무령왕 때입니다. 무령왕 때. 아주 중요한 지역, 아주 특수 지역, 특수한 중요한 지역의 왕족을 파견해서 다스리게 했던 그런 문영왕 때. 자, 그러면 1. 남조의 양과 교류하고 가야 지역으로 진출했다. 네, 특히 어느 가야? 대가야 지역이죠. 2. 사비로 수도를 옮겨 국가 중흥의 기대를 다졌다. 성왕 때. 율령을 반포하여 중앙집권의 국가로서의 통치 기준을 마련했다. 3세기 고이왕 때. 만의 자연세력을 정복하고 전라도 때까지 영향을 확대했다. 4세기 누굽니까? 근초고 왕 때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자, 그 다음에 50번 풀어볼게요. 미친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신라가 사신을 보내 왕에게 말하기를 외인이 그 국경에 가득 차 성을 부수었으니 노객은 백성든 자로서 왕에게 귀의하여 분부를 명한다라고 하였다. 이에 보병과 기병 5만을 보내어 신라를 구원하게 했다. 광개토 대왕이죠. 신라는 누굽니까? 내물 마립간 때죠. 자, 밑줄친 왕. 신라가 사신을 보내 왕에게 말해 광개토 대왕이다. 1. 칠지조를 제작하여 외왕에게 보내주었다. 근초고왕이고. 2. 한강유역을 점령하고 북한산에 순수비를 세웠습니다. 누굽니까? 신라의 진흥왕. 3. 국제고립에서 벗어나기 위해 신라와 동맹을 맺었다. 동성왕 때죠. 네, 결혼동맹으로 좀 강력하게 했던 게 동성왕 때고. 자, 4. 후연과 거란을 격파하여 요동과 만주 지역을 차지했다. 이것이 광개토 대왕의 업적이죠. 정답은 4번. 자, 51번. 기역인물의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역은 모든 진리는 한마음에서 나온다는 일심, 한마음에서 나오는 일심사상. 종파 간의 논쟁을 조화롭게 승화시키려고 하였다. 또한 중생의 마음이 부처의 마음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여 불교의 교리를 쉬운 노래로 만들어 부르며 백성에게 아미타 신앙을 적극 전파하였다. 신라의 아주 유명한 스님이죠. 일심 사상을 했던 바로 원효대사입니다.
또 화쟁사상이 있죠. 사람들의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달라서 서로 이야기할 때 보면 싸우는 것 같지만 그것을 잘 들이다 보면은 다 원인은 한 가지다. 다 똑같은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화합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제 원효대사의 주장입니다. 1. 여러 경전을 섭렵하여 금강산맥 연원. 네. 2. 사상과 유식사상의 대립을 해소하고자 화쟁사상을 전개했다. 화쟁사상. 네, 그렇죠. 3번. 귀족 중심의 불교에서 소외된 계층을 구하고자 불교의 대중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생각하면 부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그닥 다르지 않다. 네. 4번. 모든 존재가 서로 의존하며 조화를 이룬다. 이런 논리가 다른 화엄일승법 계도를 펴냈다. 자, 우리나라에 중국에 있는 화엄종을 공부해가지고 이른바 우리나라의 화엄종이다. 해동화엄종을 펼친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원효와 같이 당나라 유학을 갔다가 원효는 돌아오고 이 사람은 열심히 공부해서 들어왔던 것이죠. 바로 의상이죠. 의상. 그래서 정답은 4번. 52번. 다음 제시와 관련된 신라 승려 누굴까요? 진골귀적, 중국유학, 양산 통도사, 황룡사 구축목탑 또 나왔죠. 자장율사죠. 자장율사. 네, 짜장면을 좋아하시나? 자장율사. 네, 자장율사입니다. 1. 해동화엄종 누구예요? 의상이죠. 2. 대국통이 되어서 승정기구를 정비하고 불교교단을 총괄하였다. 모르면 냅둬요. 3번. 당나라 승려 현장의 제자가 되어 유식학 발전에 기여했다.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 원칙이라는 원칙. 그래서 당나라의 불교의 원리 이런 것들을 정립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공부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저술을 통해 불교계의 사상적 대립을 극복하고자 하였다. 그래서 이 대립하고자 있는 것을 하나의 마음으로 모으려고, 일심으로 모으려고 했던 사람 원효대사고요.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입니까? 2번입니다. 2번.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자장율사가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왕에게 건의해서 황룡사 구축 목탑도 짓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예, 정답 2번. 53번. 다음 시설이 최초로 설치된 기록이다. 다음 당시 시대적 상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비로소 사방에 우역을 두고 맡은 관청에 명하여 관도를 수리하게 했다. 역을 두었다라는 거죠. 역을 두었어요. 그러니까 역이라는 게 바로 뭐죠? 말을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얘기하는 거죠. 즉 교통로입니다. 교통로. 이런 교통로를 정비했던 때는 언제냐면 소지마리간대예요.
소지마립간. 이거 우역과 관련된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소지마립간, 우역, 그러니까 우역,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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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지마립간 487년도에 거리가 먼 것이죠. 수도에 시장을 설치했다. 이 왕이 부자상속제, 마립간 시절, 그 다음에 수도의 방리 명칭을 제정했다. 점점 중앙집권으로 가는 과정에서 어떤 행정구역을 정비하는 그런 과정들이죠. 마립간 때의 활발한 정복사업 전개. 자, 활발한 정복사업 전개 이 당시에 못했어요. 그럼 언제 하게 되는 겁니까? 언제요? 6세기 들어가게 되면서 뭐 지증왕, 법흥왕, 제일 잘 나갔던 진흥왕, 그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터무니없는 내용이다. 그래서 정답은 4번. 아, 이거 안 보여드렸네. 아, 미안해, 썼잖아. 자, 54번. 고대 국가의 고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제 이런 것과 관련된 건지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1. 고구려의 고분 벽화는 주로 사신도와 같은 상징적인 그림이 많았으나 후기로 갈수록 무덤 주인의 생활을 표현한 그림이 많아졌다. 이 반대죠. 처음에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라고 그럴까요? 생활, 또 귀족들의 생활이 좀 그 귀족들의 어떤 세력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이 주인의 어떤 생활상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을, 이런 것들을 많이 그렸습니다. 그러다가 후기에 가게 되면서 이 고분에 사신도와 같은 어떤 추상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어떤 우리가 미술적으로 볼 때도 사신도가 훨씬 더 발전한 체제이기 때문에 이건 서로 반대다. 자, 2번. 백제는 한강유역에 있던 초기 한성 시기에 벽돌 무덤을 만들었으며 이는 백제 건국의 주도 세력이 고구려와 같은 계통이라는 건국 이야기의 내용을 뒷받침하고 있다. 이거 틀렸죠. 한강유역에 있을 때는 초기에 백제가 고구려와 비슷한 돌무지 무덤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청동 고분이 돌무지 무덤이에요. 그러다가 뭘로 바꾸는 거죠? 여러분들 굴실 돌방 무덤으로 바꾸는데 굴실 돌방 무덤이 아닌 것이 하나가 있으니 그것이 문영왕릉 벽돌 무덤이다 라는 거고, 틀렸고, 3번 통일신라 시대에는 불교의 영향으로 화장이 유행하였고 고분 양식도 돌무지 덧널 무덤에서 점차 규모가 작은 굴실 돌방 무덤으로 바뀌었다. 그렇죠? 공부했었죠? 그러면서 둘레에 뭐를 두었다? 예, 12지신상을 둘렀다. 4번 발해의 정효공주묘는 굴실 돌방 무덤으로 모주림 천장 구조가 고구려 고분과 닮았으며 이곳에서 나온 돌사자상은 매우 힘차고 생동감이 있다. 이게 아니죠? 정효공주묘는 벽돌 무덤이고 이거 무슨 공주라고요? 정혜공주라고요. 이제 이런 것들 잘 풀 수가 있을 겁니다. 정답 3번.
자, 그 다음에 55번 풀어볼게요. 다음에 제시된 역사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백제가 고구려를 침략하여 고국 원왕을 전사하게 했습니다. 4세기 근초고왕 때죠. 네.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벌했습니다. 지증왕 때죠. 6세기 초반입니다. 고구려에서 영락이라는 연호가 최초로 사용되었다. 4세기 후반이죠. 후반, 여기 초반. 그죠? 누구예요? 광개토 대왕이죠. 리을. 백제의 왕이 신라 귀족의 딸과 결혼하여 신라와 동맹을 체결하였다. 이게 이제 동성왕 때죠. 예, 동성왕, 그 다음에 소지왕, 요 때입니다. 동성왕, 소지왕, 요 때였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5세기 말 무렵 가면서 되는 거고, 고구려에서 율령이 반포되었다. 광개토대왕 전이죠. 그쵸? 광개토대왕 전입니다. 이거 소수림왕이고, 소수림. 그러니까 4세기 후반 되겠네요. 4세기 후반 여기 또 있으니까 여기 적어봐요. 광개토대왕. 여기 동성왕, 소지, 마립간. 그죠? 소지, 마립간. 그럼 맨 처음에 뭐예요? 4세기 초반이니까 기역. 그 다음에 후반 중에 소수림왕하고 광개토대왕하고 뭘 골라줘야 돼요? 이거 골라줘야 되겠죠? 미음. 그 다음에 얘 골라줘야 되겠죠? 디귿. 그 다음에 그 뒤, 얘도 이제 4세기 후반인데 여긴 내물마립간이니까 소지마립간은 그 뒤잖아요. 그러니까 리을. 그 다음에 6세기 이사부 지증왕 때 기역. 그러면 기역, 미음, 디귿, 리을, 기역. 기역, 미음, 디귿, 리을, 기역. 기역, 미음, 디귿, 리을. 가만히 있어봐. 기역, 미음, 이거 기역이 또 있으면 안 되죠. 네, 여기 니은이네요. 그렇죠? 기역, 미음, 디귿, 리을, 니은. 그렇죠? 기역, 미음, 디귿, 리을, 니은. 정답 1번. 자, 56번. 다음에 주시는 인물 가가 세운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는 본래 고구려의 별종이다. 별종이다. 고구려가 망하자 그는 그 무리를 이끌고 영주로 이사하였다. 그는 드디어 그 무리를 이끌고 동쪽 계루의 땅으로 들어가 동모산을 거점으로 하여 성을 쌓고 거주하였다. 그는 용맹하고 병사 다루기를 잘하였으며 말갈의 무리와 고구려의 남은 무리가 점차 그에게 들어왔다. 누굽니까? 대조영이죠. 대조영의 발해죠. 발해. 자, 1. 선왕 때 해동성국으로 불리기도 하였다. 그렇습니다. 2. 정당성의 장관인 대내상이 국정을 총괄하였고, 정당성이 삼성 가운데 최고의 부서입니다. 그렇죠? 이 아래에 바로 6개의 부서를 두었어요. 그 아래 좌사정, 충인이 3부를, 우사정, 지혜싱 3부를 각각 두었다. 맞는 얘기고. 3번. 전략적 요충지에는 5경을, 지방행정중심부에는 15부를. 그래서 5경 15부 62주. 선왕 때 정비가 되는 거죠. 4번. 군사조직은 중앙군으로 십정을 두어 왕궁과 수도의 경비를 맡겼다.
십정은 지방군이죠. 누구의? 신라의, 통일신라의 중앙군. 통일신라의 중앙군은 구서다. 그래서 터무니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 네. 자, 57번 보겠습니다. 신라 말기 호족 세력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호족들, 그 지방 세력입니다. 1. 스스로 성주 또는 장군이라고 하였다. 네. 2. 신분적 제약이 있는 육두품은 호족과 연계하여 사회계획을 추구했다. 그렇죠. 반신라 세력이죠. 3번. 자신의 근거지에 군대를 보유하여 군사권을 장악하였다. 그렇고요. 4번. 대부분 지방향리의 자제들로 과거를 통하여 중앙관리로 진출했다. 지방향리, 향자 들어가면은 우리가 역사에서 보통 지방을 의미한다고 했죠. 얘네들의 자제로 중앙을 통해서 과거. 그러니까 삼국에는 과거가 없었어요. 고대 시대에는. 그럼 과거가 시작된 건 고려 시대입니다. 그래서 고려 말대에 누구를 말하는 거죠? 신진 사대부들을 지칭하는 내용이죠. 정답 4번. 자, 58번. 근초고왕의 업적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한 것은 근초고왕. 1. 불교를 공인하여 중앙집권 체제를 사상적으로 뒷받침했다. 침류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불교가 침투했다. 불교가 침투했다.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관등제를 정비하고 관복제를 도입하여 지배체제를 정비했다. 공복을 입혔던 것이죠. 공복. 공무원한테 옷을 입혔다는 겁니다. 유니폼을. 고이왕 때고. 3번. 만 세력을 정복하고 북쪽으로 흥안령 일대의 초원지대. 만 세력 근초고왕인데. 흥안령 모르니까 내비두고. 4번. 중국 요소지방까지 진출하였고 이어서 산둥과 일본 규슈. 이건 확실히 근초고죠. 확실히 근초고입니다. 그러면 흥안령 일대 초원지대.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초원지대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럼 초원지대 가려면 어디 가야 돼요? 중국 만주예요. 그래서 이거 장수왕 때입니다. 장수왕 때. 이거 알아두세요. 이 당시 시험 문제 이거 잘 틀렸어요. 이 흥안령 딱 보면 우리나라 영토 같은데 이건 우리식 발음이고요. 중국 애들이 이걸 뭐라면 싱알링 이렇게 부른대요. 싱알링, 싱알링 이렇게 부른대요. 장수왕 때입니다. 자, 59번. 다음 자료를 저술한 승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열면 헬 수 없고 이거 읽어봐야 되겠죠. 열면 헬 수 없고 가없는 뜻이 대종이 되고 합하면 이문 일심의 법이 그 요체가 되었다. 그 이문 속에 만 가지의 뜻이 다 포용되어 조금도 혼란됨이 없으며 가 없는 뜻이 일심과 하나가 되어 혼용된다. 이런 까닭에 전개, 통합이 자제하고 수립, 타파가 걸림이 없다. 펼친다고 번거로운 것이 아니고 합친다고 좁아지는 것도 아니다. 그리하여 수립하되 어둠이 없고 타파하되 이름이 없다. 네, 일심사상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딱 아시겠죠? 누굽니까? 원효. 1. 모든 존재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 있으며 서로 조화를 화엄사상, 해동화엄적 의상이죠. 2. 송광사를 중심으로 승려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 독경과 선수행, 노동에 힘쓰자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것은 고려 후기 때의 지눌이죠. 지눌. 그래서 이 종파를 통합하는 그런 조직이죠. 수선사. 자, 3번. 백성들의 신앙 욕구를 고려하여 백년결사. 자, 이것도 고려 후기 때의 요세라는 스님입니다. 4번. 대승신기론서 금강삼매론. 네, 앞에서 나왔던 그런 부분들이죠. 원효대사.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60번 또 나왔어요. 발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거 골라라. 틀린 거 골라라. 1. 선왕 때 대부분의 말갈족을 복속시키고 요동지역으로 진출했다. 그렇습니다. 2. 군사 조직은 중앙군으로 시비를 두어 왕궁과 수도의 정비를 맡겼다. 네. 3. 목축이 발달하였고 농업은 밭농사 중심이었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벼농사도 지었다. 그렇죠? 이 지역은 땅이 척박하기 때문에 논농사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그러나 농농사도 일부 지역에서는 지었다. 맞는 얘기고. 4. 중앙정치조직인 삼성육부를 근간으로 중대성의 장관인 대내상이 국정을 총괄했다. 수상이 대내상 맞는데 중대성이 최고기구예요? 아니죠. 뭐라고 그랬어요? 정당성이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여러분들을 그 오답의 세계로 안내하는 어이없는 문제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60번까지 고대에 관련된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61번부터 또 힘차게 전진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